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리플과 관련해 정확한 차트 분석부터 역대급 숨겨진 호재들까지 제가 차례로 좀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자, 그 전에 잠깐 시장부터 좀 살펴보면 미국 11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망치에 부합하면서 잠시 주춤했던 비트코인 가격이 재차 10만 달러를 돌파해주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죠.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지표가 안정적일수록 암호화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또 비트 가격이 안정화가 되어야 알트코인들이 더 폭발적인 힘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이 각종 주요 지표 정도는 매일같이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지금 연말이 되면서 내년에 대한 전망치들을 내놓고 있는데 번스타인이 바로 내년 25년 비트 가격이 무려 20만 달러를 찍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다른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20에서 25만 달러 정도의 전망치를 내놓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리플은 대체 얼마까지 갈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 해서 제가 계속해서 리플과 관련한 호재들과 차트 분석 그리고 얼마까지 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은 밈코인 하나까지도 제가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그렇게 기다려왔던 리플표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되었고 이미 아실 분들은 알고 계실 테지만 이게 대체 왜 리플 가격 자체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가 있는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전문가가 딱히 없었을 겁니다. 리플 자체의 스테이블 코인이 뭐 그렇게 대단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일부 계신데 일단 시가총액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메이저 알트코인 중에서는 첫 사례이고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최초라는 타이틀은 정말 항상 중요하죠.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만 해도 자그마치 2천억 달러, 한화로 무려 286조 원 규모까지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막대한 시장에서 후발주자로 나선 리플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그런 상황인데요. 자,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USDT와 USDC가 시장의 90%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리플이 점유율을 높일 수만 있다면 리플의 현물 가격은 정말 천정부지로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전통 금융과 가상자산과의 격차를 해소하는 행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리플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일 수가 있고 또 지금 당장은 3,000원대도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10,000원 단위로 빠르게 올라갈 날이 정말 머지 않았다는 건데요. 자, 그리고 지금 또 한 가지 중요하게 봐야 하는 부분이 바로 가상화폐 대왕고래들이 비트코인 대신에 리플을 이렇게 집중 매수하고 있다는 점인데, 자, 최근 주춤했던 하락장에서 고래들이 리플 자그마치 1억 개를 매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그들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승인을 계기로 10달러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으로 예상을 해서 이렇게 막대한 금액을 베팅하고 있다는 건데요.
자, 때문에 실제로 비트코인과 비교해 리플이 더 빠르고 큰 폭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고 있고, 그럼에도 사실 이전까지는 SEC 위원장이 유독 리플에만 엄격하게 규제를 가했었기 때문에 리또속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유독 오르지 않았었지만, 이번에 겐슬러 위원장 사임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그동안 응축해 있던 에너지가 폭발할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리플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던 거대한 장벽이 한순간에 허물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거침없이 나갈 일만 남았다는 건데요. 리플이 자그마치 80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진짜 올라야 할 때 혼자 오르지 못하고 눌려있던 기간이 워낙 길었었기 때문에 에너지가 응축이 되어 있었던 것이고, 때문에 그 어떠한 알트코인보다도 압도적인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8,000원에서 1만원 라인 돌파가 정말 예상보다 빨라질 수가 있다는 건데, 자, 지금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올해 말 또는 1월경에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한 달 만에 3배 이상 어떻게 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1,500원일 때 3,000원은 그냥 2주도 채 안 걸릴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진짜 며칠 걸리지도 않았죠. 아니, 이 6년간 눌려있던 매물대가 소화가 된 상황에 못 갈 것이 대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그 6년 전부터 물려있던 홀더들은 사실상 0.1%나 남았을까요? 저는 이제 이 매물대는 무시해도 된다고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게다가 그 라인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신규 개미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황이고, 이제 리플은 절대 못 가는 종목이 아니라 믿고 보는 든든한 종목이 되어버렸으니까 이 앞으로 신규 투자자는 단언컨대 이더리움을 압도하는 수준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서 진짜 이제 고점이다, 팔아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본인들 걱정이나 하라고 조심스럽게 말씀해 주시고, 아마도 그렇게 겁주는 사람들 대부분이 국내 주식에서 지금 손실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일 겁니다. 아직 진정한 불장은 시작도 안 했으니까요. 계속해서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 실현 라인만 정확하게 잡아가시면 되겠고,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 숨어있던 알트코인들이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다음 밈코인은 대체 어떤 종목이 될까요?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 종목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자, 과거에 시바이누 도지, 베이비 도지 등등 수많은 밈코인들 전부 다 놓치시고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면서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 코인만큼은 혼자 먹기 죄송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27%가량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심지어 이날도 보면 거래량 거의 없었죠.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파는 사람이 없는 와중에 세력들은 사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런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 자, 세력들이 바닥에서 코인을 모을 때 티 안 나게 모으는 것을 좋아하겠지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그게 절대로 쉽지가 않겠죠.
이 코인 제가 정말 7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기법을 통해서 포착된 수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인도네시아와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그리고 국내 거래소까지도 동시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가 10개월 만에 110만 배 올랐던 것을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만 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그러한 코인인데요. 자, 벌써부터 일부 유사 투자업체들이 지금 이 종목을 정확히 알아내지도 못했으면서 비슷한 코인을 알려주겠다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을 권유하고 이제는 뭐 아예 유사 코인 알려줄 테니까 종목 비용만 좀 달라 이런 식으로 악질적인 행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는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하죠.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주말, 새벽, 시간 전혀 관계없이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 기회는 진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즘 주변을 보시면 20대, 30대 젊은 부자들 정말 많아졌죠. 뭐 주변에서는 저한테도 비슷한 소리를 하는데 결국 지금은 노동력보다는 이렇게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자, 앞서도 말씀을 드렸죠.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참여 방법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010-2429-4887번 해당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신 뒤에 구글에서 검색만 해보셔도 느낌 진짜 딱 오실 텐데 자그마치 300만 배까지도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도 말고 그냥 5만원, 10만원 정도만 딱 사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니, 불장인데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모르겠고 어떻게 거래하는지도 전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뭐 저도 처음에 코인을 접하기 시작했을 때 단돈 10,000원도 내 돈 주고는 못 사겠다는 생각 정말 많이 했었고, 막상 또 산다고 하더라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거나 샀다가 진짜 다 잃어본 기억도 있었는데, 자, 하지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굳이 이렇게 돈을 잃어가면서까지 경험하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코인에 대한 교육부터 중요한 이슈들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종목들 추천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또 아직은 뭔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투자 지원금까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제가 지급해드리는 이 넉넉한 지원금만으로도 충분히 계좌를 늘려 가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역시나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이렇게 제 개인 번호죠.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주말 전혀 관계없이 여러분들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코인을 시작하시는 방법부터 실시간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아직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을 위한 무료 투자 지원금까지 제가 정말 넉넉하게 다 지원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남들 다 버는데 이렇게 불장에서 부러만 하지 마시고 문자 전송 딱 30초만 투자하셔서 저와 함께 크고 작은 수익 꼭 한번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그리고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